출애국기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호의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레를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laughs> 은과 노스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며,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내가 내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 지니, 곧 해막과 증거, 해막과 증거계와 그 위에 속재소와 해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양단과 번제단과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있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모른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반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 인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되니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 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백성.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몇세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안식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여섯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이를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신의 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멘. 32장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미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의 곧 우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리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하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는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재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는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모시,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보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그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짓멸하라는 악한 애도로 인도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이르시기를 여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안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폐하여 부르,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 다 하고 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놓아요 손에서 그 판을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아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예고의 땅에서 인도하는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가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 그를 금이 있는 잔을 빼내라 이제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에 모세가 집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판에 있는 자을 내게로 나오라 하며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함에 이날의 백성 중에 삼천명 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 아들과 자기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서 헌신하게, 되었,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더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자오되. 슬프도 소이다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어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어버리라 이제 가서 내가 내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내 앞에 가서 기다리라 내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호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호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에 만든 바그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아멘. 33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 내가 브란과 이삭과 야곱에게 자꼽백이 맹세하여 내 자손에게 주기로 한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난사람과아모리사람과헬사랑과불스사람과히위사람과염수사람을 사람과 쫓아내고 너희를 적각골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꽃은 백성인지 내가 그 길에서 너희를 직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주놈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고진 백성인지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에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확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랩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냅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짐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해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악모하는 자는 다 짐바깥 해막으로 나아가, 나아가며, 모세가 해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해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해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와 내려 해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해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여와께서는 호 모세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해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여와께 호 아래되 보시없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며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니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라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주를 무엇으로 알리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알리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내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국휼이여길자에게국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34장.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신의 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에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에 돌판두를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 돌판을 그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의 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룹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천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 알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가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 악행을 자손 삼사대까지 부흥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죽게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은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다 여호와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라. 너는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한 것을 상가지키라 오라 내가 내 앞에서 아모리사람과가나안사람과헬사람과브리스사람과히사람과여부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상가 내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재단을 들 헐고 그들의 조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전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라 너는 삼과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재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재물을 먹을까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아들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보아 만들지 말지니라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내게 명령한대로 아비월 그 절기에 1회 동안 묵교명을 먹으라. 이는 내가 아비월의 애국에서 나왔음이니라 모든 첫 태생은 다내 것이며, 내 가축에 모든 처음 난수컷인 소와 양도 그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며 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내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지니밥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쉬지며 칠칠절, 곧 맥주의 맥추, 초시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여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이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 쫓, 쫓아내고, 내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와 호 내 하나님을 배려고 올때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너는 내 재물의 피를 유급원과 함께 들리지 말며 6월절 재물을 아침까지 주지 말지며 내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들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거미의 저수로 삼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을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 언약을 세웠으니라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이 사십 날에 거기 있으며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에 말씀곧쉽계명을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강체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때 모세의 얼굴 피부에 강채가 남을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며 아론과 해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을 감히를 봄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갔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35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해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몇세동안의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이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오세가 이스라엘 다손의 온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와께서 호 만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하시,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와께 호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 까 여와께 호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옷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는 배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술당의 가죽과 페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및 항, 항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애복과 형폐의 물레 보석입니다 오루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와께서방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빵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마침과 증거기와 그 채와 속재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장과 등유와 분양단과그 채와 간유와 분양한 향품과 성막 위에 성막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문의 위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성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곧 옷 제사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 대사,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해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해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쓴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큰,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들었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노수로 예물을 잡는 모든 자가 가져갔다 여호와께 들었으며 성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실을 빼고 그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쓰기로 모든 여인은 염소, 돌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만노와및 애복과 흉폐의 물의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간유와 분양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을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들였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집파 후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 아인 부살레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옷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깔아 물리며 나무를 새긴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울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가지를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는 배로, 배로 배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외 여러가지를 하게 하시고 존교한 일을 구원하게 하셨느냐. 아멘